테크기기 쓸모있게 사용하는 라이프, 테쓸라TV. 오늘은 좀 새로운 방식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의 다급한 손가락이 보이시나요? 광명에서 서해안고속도로를 진입하고 있는 순간이고요. 좌측으로 급격하게 꺾이는 진입로 구간, 속도를 스스로 줄여가면서 테슬라 모델 쓰리가 자연스럽게 코너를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속도를 알아서 줄여가면서 코너, 급격한 코너 잘 주행하고 있다라는 표현을 저의 손이 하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마치 S자 코스처럼 우측으로 급격히 꺾이는데 매우 자연스럽게 진입을 하고 있고요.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진입봉 쪽으로 좀 가깝게 다가가고 있어서 제가 많이 당황했지만 스쳐 지나가듯이 치지 않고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진입봉이 있는데 어, 진입봉이 있다는 게 표현이 돼요. 테슬라 모델 쓰리 그 화면에서. 근데 매우 스쳐 지나가듯 지나가서 깜짝 놀랐는데요. 지금은 서행 뭐 문제없이 진행을 했고요. 서해안고속도로에서 광명에서 진입해서 강남 순환도로를 타기 위해서 진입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어, 궁금하신 구간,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테슬라 모델 쓰리 자율주행이 잘 진행되는지, 잘 운행할 수 있는지 궁금하신 구간 있으시면 코멘트 남겨주세요. 제가 가능하면 그 지역을, 구간을 자율주행으로 운행해보고 결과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제가 깜빡이를 켜서 차선 변경을 했고요. 저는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은 autopilot, 즉 이제 테슬라 모델 쓰리가 차선 변경까지 알아서 하는 진행 방식을 선호하기보다는 차선 변경은 제가 지시해서 하는 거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런 차선 변경도 이제 깜빡이 켜면 자유, 자율주행으로 할 수 있고요. 다만 그게 Full Self Driving 옵션을 구매하셔야만 차선 변경 자율주행으로 가능합니다. 지금도 차선이 줄어드는 구간 깜빡이를 켜서 차선 변경을 지시했고요. 차선 변경하는 속도는 일 년 전에 제가 처음 차량을 받았을 때에 비해서 엄청 빨라졌습니다. 처음 받았을 때는 상당히 좀 텀을 두고 매우 초보 운전자처럼 차선 변경을 했는데요. 요즘 차선 변경했을 때는 거의 사람보다, 제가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민첩하고 빠르게, 그리고 안전하게 차선 변경을 해줍니다. 그래서 매우 잘 쓰고 있는 기능이고요. 저 차선 변경을 하기 위해서 Full Self Driving 옵션을 구매해야 하지만 어느 정도의 가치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곧 강남 순환도로를 타기 위해서 진입을 하려고 하고요. 진입하는 구간도 여저-, 역시나 아까 광명에서 진입하는 것처럼 급격하게 꺾이는 구간인데 얼마나 잘 진입을 할 수 있을지 지켜보시죠.
직선 구간에서는 뭐 전혀 문제없이 진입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슬슬 진입하고 있고 백 킬로미터 구간이었는데 진입을 하면서 서서히 속도를 줄이시는 게 보일 겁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가 알아서 속도를 줄이고 있다는 표현을 지금 제 손가락이 다급하게 하고 있고요. 우측으로 꺾이는 구간 주변 차량들의 속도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핸들을 꺾고 있고요. 제가 지금 핸들에 손에 힘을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 테슬라 모델 쓰리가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도 왼쪽에 있는 저 빨간 봉 스쳐 지나가듯이 진입을 했고요. 하이패스 구간에 들어가기 위해서 제가 깜빡이를 켜서 차선 변경을 지시했습니다. 이제 하이패스 구간을 지나가면 되는데 보시면 저 파란색 페인트 칠한 부분과 흰색 선이 애매하게 섞여서 제가 불안한 마음에 예, 힘을 주니까 자율주행이 풀리고 다시 제가 운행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터널이 들어가자마자 제가 다시 한번 자율주행을 켤 거고요. 레바를 두 번 더블 클릭하면 다시 자율주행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궁금하신 구간 있으면 남겨주세요. 제가 이런 식으로 자율주행 잘 되는지 촬영해서 그 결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